돼지입니다. 아, 아이 수건을 안 벗었네. 아이고 이렇게 무거운 열쇠를 차고 있었고, 자 다시 한번 확인해 볼까? 돼지입니다. 주마등처럼 스쳐 지나가는 폭풍 흡입의 순간 순간들. 아, 뭐해 저리 비켜. 아 오랜만이라 긴장되네. 음. 아? 어디 보자. 헤헤. <laughs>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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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게 진짜 일리 없어. 다시 다시. <laughs> 아, 아, 잠깐만. 살려 주세요.